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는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그 부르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죠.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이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누리는 축복을 같이 가지고자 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가 정말 인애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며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번제보다 원하시는 그 축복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 가지고 기도하는데 오히려 이상한 일도 많이 겪으신 분도 분명히 계시십니다. 사랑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도와주고 그리고 사랑으로 인내하고 섬기는데 왜 현장의 사람들은, 왜 내 이 주변에 있는 정말 일꾼이 될 사람들은 사랑이 안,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다른 방향으로 오해를 하는 것일까? 오히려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께서 한 번씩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분명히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 가지고 사랑으로 정말 제사를 뛰어넘는, 복음을 뛰어넘는 참다운 이 복음의 그 의도를 가지고 도와주는데 현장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 정말 이해하지 못하는 그것을 구원받을 사람이면 이 하나님께서 복음 아닌 것들은 정말 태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이제는 물로 멸하시는 것은 끝이 났습니다. 정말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불로 임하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지옥도 사실은 오게 되는 건데요. 제가 일부러 지금 뭐 모든 사람에게 불이 임할 것이다, 불신자에게 불이 임할 것이다, 이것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에게는 오직 그리스도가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불처럼 연단하게 만드시려고 사랑으로 복음으로 우리가 정말 도와주었는데, 그런데 아직까지 오해하는 부분을 하나님께서 살살 복음으로 다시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길을 열고 계십니다. 복음 모르는 사람들은 그 모르고 오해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사실은 멸망하고 무너지는 심판의 그 이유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대로 놔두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모든 하나님의 영광, 복음이 모든 불신자까지 다 보여 있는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다 보여 있다고 했습니다. 전도자들이 복음 전해서 그렇게 하게 만드실 거란 말씀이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절대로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저 먼 곳의 비즈니스로, 아니면 이곳에 구석구석까지 비즈니스로, 아니면 저곳에 공부하러, 이곳에 갑자기 이유 없는 일들로 가게 만드시고 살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정말 전파되고 그리고 복음이 누려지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증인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있는 동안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마귀를 꺾는 길, 그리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는 길, 이거 정말 보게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데요. 불신자들이 이거 보고도 모른 채 합니다. 알고 있음에도 모른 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 안 믿은 이유로 하는 진짜 결국 지옥 가게 되는 이유. 그뿐만 아니라 정신 문제, 영적 문제, 그 다음에 보이지 않게 종교 문제, 가문대대로 흘러가는 문제, 이곳에 계속 쌓이는 이유가 사실 되게 만드시기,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여금 사랑으로 복음 전했는데, 사랑으로 섬기는데 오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 안 된다. 왜 이렇게 정말 내가 했는데 앞으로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할 때, 그때 오늘 주신 말씀이 바로 요엘서 이 장입니다. 오늘 요엘서 일 장 이 절에 뭐가, 일 장 이 장에 무엇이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앞으로 심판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불로 심판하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심판하실 것이 앞으로 일어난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은 오늘 일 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라고 했습니다. 이 그 후에가 중요합니다. 정말 말씀에 응답받고 인도받고 있는데 왜? 라고 생각할 때 그 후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일이 생기는 그 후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 이전에도 사실 중요하죠. 이번 주에부터 이제 우리 임직 받으신 분들 새벽 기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우리가 새벽으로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임직, 정말 내 평생 복음에 완전히 뿌리 내리고 그리고 복음으로서는 임직자가 되도록, 그래서 정말 영적 서밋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려고 이번에 우리가 새벽 기도를 시작하지요. 그래서 그 일, 일 이전에도 중요합니다만 그 하고 난 후에 오늘 하루를 지난 후에 오늘 저녁에 우리 임직자분들, 우리 중직자분들 사실은 저녁에 교회를 놓고 구역을 놓고 제가 새벽 기도할 때마다 오늘 기도해야 될 그 기도의 대상들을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 일 이후에 우리의 산업, 우리의 가정 놓고 깊이 기도하는 거 필요하죠. 이 일 후에 기도할 때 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뭐가, 뭐가 일어나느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 붓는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그 어떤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까지 합쳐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쳐다보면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씀 인도받아서 우리가 가고 그리스도 복음 따라서 우리가 가는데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지요. 의식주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입는 거, 먹는 거, 그 다음에 정말 이 특, 특별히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중직자로서 헌신하는 것보다 미국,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들이 중직자로 헌신하는 게 두 배 이상 어렵습니다. 왜냐? 정말 한국에서 사실 사는 것도 힘들고 처절한 일이지만은 미국에서는 처절한 정도는 아니고 피비린내 나는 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거기서 의식주는 우리들에게 정말 중압감이 아니라 항상 위기로 다가옵니다. 의식주 엄청 큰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가장 피비린내 나는 싸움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뭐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하여금 정말 여러분을 완벽하게 책임지시도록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의식주를 완전히 알고 계시고 역사하시죠. 그런데 의식주가 사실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런 의식주의 모든 이 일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것, 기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위기와 문제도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끊임없는 위기와 문제 때문에 신경 쓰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을 다 쏟아부어도 정말 모자랄 만큼 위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의 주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들은 참새보다 중요하지 않느냐? 참새가 한 아사론에 팔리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참새도 다 세고 계시고 누가 사는지까지 다 알고 계신다. 다 준비하고 계신다. 너희들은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머리털까지, 제 머리털은 좀 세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엄청 적거든요. 하지만은 여러분의 머리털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만 그까지 다 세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만큼 하나님께서 너무 여러분에게 주어야 될 진짜 선물이 있습니다. 진짜 힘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들이 제일 고민되는 것이 뭐냐? 사실은 일들이나 사람들 말들이 아니라 그 말들과 일들 밑에 있는 것. 이 우리가 말한 소위 팩트, 사실이죠. 아, 저 하는 일, 일이 있는 저변에 그게 무엇일까? 진짜 일의 팩트가 무엇일까? 우리가 과거에 있던 지금도 지금 일어나지 않고 과거에 있었던 것이 영향을 주는 거, 그 팩트가 무엇일까? 그거를 해결해야 된다. 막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잠도 설치고 그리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걱정되기도 하고 그럽니다. 만약 경제 문제 그런 것이면 우리도 신경 쓰고 그렇죠. 팩트들 중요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그런 팩트들을 보지만 그게 바로 외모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사람들은 외모, 팩트를 보지만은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지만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팩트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걸 일으켰던 사람의 깊은 생각 중심, 그 모든 일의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진짜 주고 싶은 것이 있으십니다. 우리 당면한 미래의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앞으로 다가올 일들 정말 준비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계획할 수밖에 없지요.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정말 그 계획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주시고자 하는 진짜 선물이 있습니다. 대부분 현장의 사람들이 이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특별히 중직자들에게 정말 주고 싶어 하십니다. 증인이 되고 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렘넌트들에게 이런 증인이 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뭐냐? 이런 팩트들을 배우게 합니다. 학교에서 우리가 진짜 사회에서 보고 깨닫는 것이 뭐냐? 위기와 문제를 이기는 것, 당면한 미래의 결정하게 하는 것, 이것 배웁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한 이후에 주고자 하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렘넌트들도 아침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밤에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모든 공부한 이후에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 우리 낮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일이 일어난 이후에 기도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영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기를 우리가 구원받고 다시 받은 사람입니다. 원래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숨결로 항상 거주하고 계실 수 있도록 우리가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숨을 들이쉬고 우리가 생각하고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해내는 아담과 하와의 축복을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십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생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이 주신 건강, 하나님께 주신 경제력, 하나님이 주신 만남의 축복, 이렇게 되도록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숨결로 내쉬도록 우리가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축복들을 받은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정복하라 라고 하셨는데 이 축복을 우리가 놓쳤습니다. 마귀 흑암에 눌려서 어떨 때 우리가 이것 때문에 정말 다스려야 될 현장이 우리를 누르기도 합니다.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이 마귀 흑암의 세력이 세상의 권세와 힘으로 자꾸만 따라가면서 우리가 끌려가는 일들까지 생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영을 새롭게 지금 바꾸셨습니다. 우리 영을 새롭게 바꾸셔서 그래서 예수의 영으로 다시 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임마누엘로 같이 계기를 원하십니다. 함께로 같이 계기를 원하십니다. 함께가 무엇이냐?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죠. 임마누엘이 무엇이냐? 어떠한 사람들 속에서라도 모든 사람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누리는 그런 함께를 하시는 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어떠한 교회의 사람들도 어떠한 일들이 생겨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걸 누리는 것 임마누엘입니다. 이 임마누엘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창조의 영을 여러분에 다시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원리스 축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일을 통해서 재창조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셔서 아담과 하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재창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가문 대에 있는 모든 흑암의 것을 꺾는 재창조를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의 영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경제를 그냥 세상의 사람들과 그 같이 그냥 먹고 사는 것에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가진 사람의 새로운 길로 가도록 재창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떨 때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거는 잘 된다, 안 된다 이런 말들로 여러분을 판단합니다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잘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것이 바로 재창조, 흑암과 과거의 영적 문제와 가문대대로 있는 모든 영적 문제를 완전히 벗어나는 새로운 재창조의 길이다, 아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경제를 보십니다. 그 재창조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여러분에게 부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전도 현장, 나의 개인적인 삶, 나의 육신, 그렇게 재창조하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지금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고 뭐를 부르냐? 원니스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재창조하시는 그 삶, 원니스. 이것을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한 예수의 영을 우리에게 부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모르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인본주의 해야 됩니다. 아니면 신비주의 해야 됩니다. 아니면 나의 체질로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번째입니다. 우리들에게 성령을 부으시기로 하셨습니다. 특별히 모든 일이 일어난 이후에, 그 이후에, 그 후에 성령을 부어주기로 하셨습니다. 우리 임직 감사 예배 드린 이후에 성령 충만함이 더더욱 필요합니다. 우리 매일마다 이후에 성령 충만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 드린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 필요합니다. 물론 이전에도 성령 충만 필요합니다. 중간에도 성령 충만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더더욱 성령 충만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문제나 위기 아니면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 더더욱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계획을 분명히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사도행전 사 장, 복음 전한 베드로가 갇혔을 때, 잡혀서 이제는 복음 안 전하는 일 생겼을 때, 그때 초대교회가 뭐라고 기도했느냐? 주님, 우리가 이렇게 위협함을 당하기 때문에 우리의 위협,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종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초대교회 사람들 알았습니다. 일이 당한 이후에 그때 기도하는 게 진짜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 이 성령 충만함이 그전에도 필요하지만 그 이후에 더더욱 필요합니다. 힘들 때 더더욱 주시려고 하신 성령의 충만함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 충, 성령이 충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요엘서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있는 마가다락방의 그 이야기입니다. 왜냐? 성령께서 진짜 임하셔야 비로소 자녀들이 장래 일을 정확하게 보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을 사람들은 그 전부터 해가지고 의식주 방향으로 가지만은 자녀들이 성령 충만 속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하실 그 미래 일을 보고 말하고 계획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만이 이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아무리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앞으로 다가오는 일을 말하면 그 사람은 절대로 나이 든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 다가오는 것을 말하는데요, 젊은이입니다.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성령 충, 성령이 임하셔야 그 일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 일이 다 했기 때문에, 의식주를 위한 일이 다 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위한 일을 다 했기 때문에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었고 이제는 더 할 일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은 우리, 우리 교회에 계신 모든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모든 그 연세 있으신 분들, 여러분께서는 연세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모세처럼 이제 새롭게 시작하실 시간입니다. 새롭게 기도하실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도로처럼 모세를 만들어낼 시간입니다. 지금 정말 하나님께서 사무엘처럼 다윗을 만들어낼 시간표가 여러분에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장래 일을 말하는 그런 성령의 충만함이 이제 이루어나야 될 시간입니다. 모든 이후에요. 그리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모든 젊은 사람들이 사실은 막상 현실에 부딪히니까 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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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이 보입니다. 현실에 완전히 숨을 쉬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어, 나의 이상은 한데 그 이상은 벌써 사라지고 없습니다. 진정한 이상을 보게 됩니다. 이 이상과 이 일들이 일어나면 그러면 항상 좋은 일이 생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요, 안 좋은 일을 뚫고 지나가도록 불기둥과 구름기둥처럼 뚫고 지나가도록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그것이 뭐냐? 문제 위기입니다. 그 불피, 불, 연기 기둥, 문제 위기입니다. 문제 위기 속에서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장래 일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 일을 그 이후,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이 좀 이해하기 쉽게 이 성령이 어떻게 임하신단 말입니까? 우리가 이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누리고자 합니다. 이 성령이 바로 예수의 영입니다. 이 성령은 예수님의 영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예수님 영접할 때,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의 영이 구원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의 영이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도 일으킵니다. 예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이 일어납니다. 만물이 실제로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냐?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이번 우리 금요 기도회 때 우리가 또 같이 말씀을 들었지요. 그리고 우리 핵심 때도 같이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뭐냐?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이름은 만물이 복종케 되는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모든 만물이 원래 그리스도 때문에 창조됐기 때문에 그리스도 이름 들으면 만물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면서 그리스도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그리스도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 현장에 없어요. 그러니까 만물이 지멋대로지요. 돈이 자기대로, 그 다음에 사람 인간관계 자기대로 움직여가는 것입니다. 몸이 제대로 회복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복종케 하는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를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다스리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만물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안 하고 만물을 나에게 복종하게 하는 일이 우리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만물을 나에게 복종하게 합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경제, 만물이 나에게 복종하도록, 그래서 나 좀 도와주도록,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집안 문제가 나에게 복종하도록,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일들이 나에게 복종하도록 자꾸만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새신자들이 그렇게 해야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아는, 우리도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그리스도 이름 불러서 모든 만물을 그리스도께 따라가게 만드는 그리스도의 증인, 영적 서밋이 필요합니다. 이 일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죠. 이 일을 하는 사람을 영적 서밋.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중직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중직자를 세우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께 복종하도록 만드는 그 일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가정, 나의 일, 내 뜻대로 아니면 내가 하는 인본주의대로 복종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자리, 그 자리가 되도록 내 복종하도록 인대로 노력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 속에서 그리스도께 내가 보이지 않아도 내가 정말 섬기는 사람 속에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이 완전히 파묻어 버려도 나는 만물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사람이 나타나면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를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을 이길 수 있습니다. 경제 속에서, 교회 속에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축복을 정말 우리가 누리겠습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그 우리 중직자, 우리 임직자 여러분께서 받으셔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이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만물이 그리스도께 복종됩니다. 이 일을 진짜 할 사람, 하나님께서 지금 찾고 계십니다. 이 일, 모든 일 이후에 정말 기도할 이 그리스도의 영이 진짜 임하도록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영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갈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삼십이 절에 있던 것처럼 갈 길이 보입니다. 남은 자가 보입니다. 삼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시온산에 피할 자들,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날 사람들이 보입니다. 때로는 구, 교회 구석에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외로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무도 도와주지 못하는, 연락도 못 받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리스도께서 복종케 하실 사람들, 그리스도께서 복종하실 일들이 있으면 그 일을 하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 진짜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을 복종하신 능력이 지금도 백 퍼센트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이 그리스도, 이 성령의 역사를 이번 한 주간 우리 같이 누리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이번 한 주간 지나시다가 특별히 모든 하루를 지나고 나면 분명히 의식주, 그 다음 일, 문제, 아니면 여러 가지 팩트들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일 이후에 주님, 지금부터 나에게 예수의 영으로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기도하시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마음에 만물을 충-, 복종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내 몸에 지금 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주무시고, 그리고 문제에 있을 때 주님, 이 일이 그리스도께 복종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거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영을 지금 나에게 부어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가는 그런 정말 진정한 영적 서밋의 축복을 이번 한 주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하는 그 자, 이것을 보고 사도행전 육 장에 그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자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이 사도행전에 있는 영적 서밋, 우리 직분자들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 이후에도 주 예수 영으로 충만하시도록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직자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실 이 일주간 너무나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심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함을 아침부터 모든 일 이후에 더욱 누릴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특별히 이 성령 예수의 영으로 기도하다가 만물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룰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기도와 그리고 그 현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